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고성군 거류면 송산리에 위치 좋은 곳에 있는 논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칠백칠십육 평입니다. 토지 남쪽 왕복 이 차선 버스 도로에서 십삼 미터에 위치하여 대형 차량 출입이 쉽습니다. 지금 영상은 남서쪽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본 토지의 서쪽과 동쪽에 도로를 각각 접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본 토지의 남쪽에 왕복 이 차선 버스 도로와 인접하여 건축하기가 상당히 편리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고성아이씨에서 승용차로 팔 분 거리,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이 상당히 편리한 곳입니다. 토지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토지 입구 왕복 이 차선 버스 도로입니다. 버스 도로에서 여기에서 본 토지까지 십삼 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인원입니다. 남쪽 도로에서 진입하면 단차도 없습니다. 높이가 거의 같습니다. 동쪽 도로와 본 토지 사이에는 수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 인근에는 야산이 있고요. 서쪽에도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토지 서쪽에 있는 도로인데요. 도로와 본 토지 사이에 수로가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고성군 거류면 송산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칠백칠십육 평입니다. 거래형태는 매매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토지의 용도는 영농이나 비닐하우스용 또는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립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이 분 거리, 고성아이씨에서는 승용차로 팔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위에는 농경지가 많고 유치원이 가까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삼십만 원, 몽땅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고성군 거류면 송산리의 위치 좋은 땅 칠백칠십육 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